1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3세마들의 경주입니다. 서울 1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6번 글로리의 나노가 출발이 가장 좋았습니다만 안쪽에서 2번 EH코코가 선두 자리 뺏어냈습니다. 1번 제타마스터와 6번 글로리의 나노, 그리고 외곽에서 8번 미스터 퀄리티가 안쪽 두 마리와 거리를 좁힌 채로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채 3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말들과 거리차를 좁히면서 바깥쪽에서 1번 제타마스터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8번 미스터 퀄리티입니다. 1번 제타마스터와 8번 미스터 퀄리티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이마신 뒤쪽에 3위는 2번 EH코코, 그리고 그 뒤를 4, 5위로 5번 정상히트와 6번 글로리의 나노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거리차 3마신차까지 벌린 두 마리 선두마입니다. 안쪽에 1번 제타마스터와 8번 미스터 퀄리티 두 마리가 4코너를 빠져나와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바깥쪽 선두 8번 미스터 퀄리티입니다. 직전 경주의 아쉬움을 이번 경주 떨칠 수 있을지. 8번 미스터 퀄리티 안쪽에 1번 제타마스터의 거리차를 벌린 채로 2마신차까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8번 미스터 퀄리티 그리고 그 뒤를 쫓는 세 마리 말들 바깥쪽 말들입니다. 4번 레전드 K와 안쪽에 2번 EH코코, 여기에 가세하는 바깥쪽 4번 레전드 K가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8번 미스터 퀄리티는 2위로 쳐졌습니다. 4번 레전드 K 종반 선두, 안쪽에 7번 가나드림이 2위로, 바깥쪽 6번 글로리의 나노가 3위였습니다. 4번, 7번, 6번 순이었습니다. 서울의 1경주 이번 경주 직선주로 중반 부분에서 8번 미스터 퀄리티를 넘어선 말이 4번 레전드 K였고 안쪽에서는 7번 가나드림이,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6번 글로리앤 아너가 3위 자리까지 올라서면서 이번 경주 서울의 1경주는 4번 레전드